자, 컴퓨터 기본 제삼십구 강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살펴볼 것입니다. 아, 첫 번째, 원본 위치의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 만드는 방법을 살펴볼 것이고요. 아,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바로가기 아이콘을 시작 메뉴에 고정시키는 방법을 살펴볼 것이고요. 그리고 시작 메뉴에 고정된 바로가기 아이콘 삭제하는 방법을 살펴볼 것입니다. 자, 먼저 원본 위치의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서 일단 한글 이천십 바로가기 아이콘을 삭제를 해보고요. 자, 이렇게 바로가기 아이콘을 지운 경우에는 실행 파일의 실제 위치만 알고 있다면 언제든지 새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프로그램은 삭제하지 않은 상태여야 되고요. 아, 프로그램이 설치된 폴더와 아, 실행 파일의 이름을 알고 있어야 하고요. 아, 실행 파일은 확장자가 이엑스이로 되어 있는 그러한 아, 파일이 되겠죠. 자, 이전 강좌에서 한글 이천이십 실행 파일을, 어, 경로를 확인했기 때문에 그 위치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더블 클릭하고요. 그리고 C 드라이브로 들어가고요. Program Files 폴더로 들어가고요. 에이치엔씨 폴더였죠. 들어가고요. 그리고 에이치더블유피 팔십 폴더로 들어가고요. 자, 여기에서 어, 실행 파일이 이 파일이었죠. 에이치더블유피 이엑스이가 한글 이천십, 이천십을 실행하기 위한 그러한 실행 파일이었었고요. 자, 이 파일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시고요. 그리고 보내기를 누르고요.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한글 이천십 실행 파일을 가리키고 있는 그러한 바로가기 아이콘이 만들어졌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도 되죠. 실행 파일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고요. 그리고 바탕화면으로 드래그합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에 바로가기 만들기를 선택해도 바로가기 아이콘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서 여기에 복사를 선택하면 이 실행 파일이 바탕화면으로 복사됩니다. 실행 파일 자체가 복사되는 것이고요. 이 경우는 바로가기 아이콘하고는 상관이 없겠죠. 자, 그리고 여기로 이동을 클릭하면, 선택하면 이 아이콘, 이 파일이, 실행 파일이 바탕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자, 여기에 바로가기 만들기를 클릭하고요. 자, 그러면, 어, 바로가기 아이콘의 이름이, 예, 실행 파일 이름이 포함되어 있는 이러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여기서 알맞은 이름으로 변경을 해주고요. 그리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바로가기 만들기가 완료된 상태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자주 사용하는 바로가기 아이콘을 시작 메뉴에 고정시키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현재 시작 메뉴를, 시작 단추를 클릭하면 한글 이천십 아이콘이 나타나지가 않죠. 여기서 고정시킬 바로가기 아이콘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시고요. 시작 메뉴의 고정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시작 단추 누르면 메뉴에 고정된 상태로 등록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어, 수평선이 보이죠? 수평선 위에 있는 그러한 아이콘들이 고정된 아이콘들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컴 타자 연습을 고정하고 싶다면 오른쪽 누르시고요. 시작 메뉴 고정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는 두 개가 고정된 상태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여기에서, 어, 제거를 하고 싶다면 오른쪽 누르시고 시작 메뉴에서 제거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시작 메뉴에서 제거를 클릭하고요. 자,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여기에 있는 그러한 목록들은 자주 사용했던 그러한, 어, 목록들이 등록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서, 어, 즉 자주 사용하는, 어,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 목록들은, 어, 바뀐다고 했습니다.